아니 이게 탱크를 한 언제 받았더라? 보름 전인가? 제가 이걸 받았는데 타보고 피드백 좀 해달래. 그래서 우리가 피드백을 좀 해주면은 이게 너무 어떻다, 성능이 어떻다 해주면은 그 얘기를 들어보고 성능 조정을 좀 해준다 그랬어요.
전차 이동.
근데 안 타봤어.
관통 성공. 관통 실패.
아,
연료 탱크가 터질 뻔했습니다.
그거 보였나 보네. 아, 부각이?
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 불을 꺼야 합니다.
이건 좀
맞췄습니다.
왜 내 엉덩이로 들어오는 거야? 변태 새끼야. 뭐 정면 불나는 거는 원래 떼오사가 원본이 그랬으니까. 아니 이걸 430이라고 할 수는 없어. 430은 이것보다 훨씬 빠릿빠릿했어요. 약간 더러운 느낌 그거. 이렇게 됐으면 그냥 들어가.
표적 처리. 적 파괴 확인.
야, 이거 이렇게 되니까 쏘기 애매하네.
적 전차 격파.
휴. 정규탱이 더 좋은 것 같아? 그게 옳게 된 세상 아닐까요? 우리가 그동안 잘못된 세상을 살고 있던 게 아닐까.
목표물 고정 해제. 적 전차 제어. 계속 공격하겠음. 이상.
에, 각 벌려.
관통 성공.
이걸 왜 나와? 돌았니?
적 전차 제압. 사격 준비 완료. 조준 취소.
휴. 아, 새끼 이게 튼튼하긴 한데 안 튼튼했으면 이렇게 못했을 거야. 아, 근데 튼튼하긴 한데 아씨. 그 느낌 알아요? 내가 잘해서 튕기는 게 아니고 저 새끼들이 못 쏴가지고 튕기는 느낌? 근데 이게 튕기네? 이건 각이 안 좋았다 치고, 야, 이거는 RNG잖아. 이것도 뭔가 뚫렸어야 될 것 같은데. 이거 뚫릴만 했어. 이거 뚫릴만 했어. 이거는 왜 튕겼어? 어이, 두껍긴 하네. 야, 은탄 방호력 도르 장난 아니긴 하다. 이게 왜 파놓은 거야 근데? 여기 뭐 있어? 이게 왜 까놨어요? 이게 왜 마스크 쓰다만 턱스크 마냥 이렇게 해놨는데. 조종수 대가리 내미는 거, 아 여기? 이것 때문에? 에, 딱 열어가지고 사람 여기로 뼈 올라온다고? 사고 많이 났을 것 같은 비주얼이네? 이게 나 같으면 이거 무서워서 안 나갔어. 조종수가 아니고 조종수 되는 거 아니야? 씨, 이게 길로틴이지. 일단 잘생김 플러스 3점, 튼튼함 플러스 2점, 느림 마이너스 2점, 부각 마이너스 2점. 분산도는 마이너스 1점 줄만해. 근데 명중률은 또 플러스 1.20. 데미지도 가산점에 들어갑니다. 근데 관통이 마이너스를 줘야 될 것 같아. 이게 좀 부족해. 주포는 그냥 제로 썸이네요. 잘생김을 왜 빼? 어? 이 잘생김이 이 살아가는데 얼마나 큰 도움이 되는데. 외모 폄하 니은 경험담이냐고요? 전 살아가는데 불편했어요. 이 새끼 이거 해치 개 털릴 텐데. 어, 퍽. 어?
관통 실패.
미친. 이게 관통 300인가?
제대로 맞췄습니다.
그런 버그가 있어? 아, 이 새끼 너프 좀.
연료가 새고 있습니다. 흠집도 안 났습니다.
아, 너프 좀 해라 스마게. 아, 이게 뭐지? 오게이밍아 브레이커 너프 좀. 어? 졸라 상남자네.
제대로 맞췄습니다.
어. 아우, 굳이 그렇게 엉덩이를 막아야 되나?
아이, 부각, 와우. <laughs> 부각이 안 돼. 아, 아, 이쁘긴 해. 이쁘니까 한잔해. 아래 못 봐도 이쁘면 된 거 아닐까요? 근데 상자깡이라 사라고 하기가 좀 그렇네. 상자깡 아니고 그냥 정찰제로다가 한 3만원에 팔았으면 샀겠다. 아니, 난 안 사고 사라고 했을 수도 있겠다. 사지 말라 해도 되냐고요? 뭐 알바야? 사지 말라고 해도 돼. 난 소신껏 말하잖아 항상. 제가 맨날 말하죠. 이 게임에 굳이 돈 쓰지 말라고. 돈 안 쓰고 재밌게 할 수 있는 게임인데. 재밌게는 아니야. 취소할게. 돈 안 쓰고 할 수 있는 게임인데. 야, 좀 많다? 에밀에 리스에 나 뒤에 친구들 좀 있네? 아니 친구들아, 너네 거기 있으면 도움이 될까 안 될까?
기동 불가 제대로 맞췄습니다.
아, 그냥 관상 딱 보이는데 이거. 아, 상자 사지마. 차라리 그 돈으로 도네를 내.
저건 좀 아플 겁니다.
저건 좀 아플 겁니다. 어? 야, 이러면 좀 아프지. 이러면 아프긴 해. 잠깐만. 이 뭐야, 다이다이 깨? 다이다이 깨 이 새끼야.
튕겼습니다.
미안.
성공. 궤도 파괴.
어? 아니, 이게 은탄이면 내가 질 수가 없지. 계속 은탄 써. 돈 아깝잖아. 은탄 써. 그냥 은탄 쓰자. 돈 아껴. 뭔 골탄이여. 뭐야 이건. 이 킵이요? 아니, 지금 끼고 있는 거 추천 안 할 이유가 없죠. 뭐 낄 수 있으면 끼세요. 이 구성은 항상 추천합니다. 뭐 낄 수 있으면 끼십시오.